이슬비묵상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돌아오려거든 이라는 말씀으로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에서 사 장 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중심 줄거리입니다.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요청에 이스라엘이 돌아가겠다고 응답합니다. 하나님은 돌아옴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하십니다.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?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아버지십니다. 이스라엘에게 그 어떤 자격이나 실력이 없었음에도 그들을 먼저 선택하시고 아들로 입양하셨습니다. 오늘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회개란 앵무새 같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묵은 땅을 뒤엎듯 획기적이고 총체적인 삶의 변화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. 내가 갈아엎어야 할 내 삶의 묵은 죄악들에는 무엇이 있습니까? 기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제 삶의 묵은 죄악을 갈아엎는 회개를 실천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